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강하고 담대하여라.
너희 반 회장 이민 간다며?
응, 우빈이가 갑자기 이민을 가게 됐어.
야, 우빈이 없으면 이제 너희 반은 어떡하냐?
아휴, 맞아. 벌써부터 애들이 걱정하고 있어.
솔직히 너희 반이 매년 운동회며 환경미화며 교내 대회에서 1등할 수 있었던 게 반장인 우빈이가 잘 이끌어서 그런 거잖아.
맞아. 우빈이가 정말 친구들을 잘 이끌어줬지. 아, 앞으로 우리 반은 어쩌냐. 아.
이미 다 소식 들었을 텐데 우빈이하고 우리 오늘 작별 인사를 해야 돼요.
싫어요. 회장 가지 마. 우빈아.
갑자기 이민을 가게 됐어. 그동안 부족한 나를 믿고 잘 도와줘서 고마웠어.
너 없으면 안 돼요. 가지 마.
많이 보고 싶을 거야. 그리고 새로 뽑게 될 회장도 나처럼 많이 도와줘라. 멀리에서도 우리 반을 항상 응원할게.
우빈이는 마지막 모습도 멋지더라. 걔는 최고의 회장이었어.
근데 우빈이 빈자리가 커서 빨리 다른 리더가 뽑혀야 하는데.
철수! <laughs> 네가 이번 회장 재선거에 나가봐.
절대 절대 no no no. 잘해도 못해도 괜히 우빈이랑 비교만 당할 건데 내가 왜 하냐? 난 절대 싫거든.
아우, 하긴 우빈이가 워낙 잘했어야지 이건.
그치, 뭉치 my friend. 우리 투다리 프렌드 부르러 가지 않겠니? Let's go!
Go go.
참, 애들이 도전 정신이 없어. 우빈이보다 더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모두 못하겠다고만 하니 여러 면에서 뛰어난 내가 나가줘야겠다.
회장 재선거에 누리가 단독 후보로 나와서 투표 없이 우리 반 회장이 됐어요. <laughs> 앞으로 우리 누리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세요.
네. 앞으로 반을 위해서 말보다는 몸으로 행동하는 회장이 될게. 아우, 냄새. 아우, 오늘 청소 당번 누구야? 쓰레기통을 비워야 할 것 같아. 당번!
우리가 당번이야. <laughs> 점심시간에 비울게.
근데 옛날 회장 우빈이는 이런 거 있으면 조용히 혼자 치웠는데.
맞아. 청소 당번은 찾지도 않았어.
야, 더 작게 말해야지. 다 들리잖아. 어떻게 우빈이랑 다 똑같을 수가 있어?
이누리, 너 거기 있냐?
어, 나 청소하고 있어.
지금 여자 화장실에 너밖에 없어? 들어가도 돼?
응, 들어와도 돼.
아, 계속 찾았잖아. 집에 가자.
조금만 더 청소하면 끝나.
너가 왜 여긴 왜 혼자서 청소해?
맞아. 여기 우리 반 여자애들 청소구역이잖아. 다 같이 해야지.
아, 같이 하자고 했더니 우빈이는 여자 화장실 청소도 도와줬대나 뭐래나 뭐.
야, 그건 말도 안 돼.
아, 몰라. 무슨 말만 하면 우빈이는 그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아, 말도 하기가 힘들어.
애들 너무한다. 누리야, 우리가 도와줄게. 같이 빨리 하고 집에 가자.
그래, 나도 도와줄게.
고마워. 아, 정말 정말 회장하기 힘들다.
뭐 해야 되냐?
얘들아, 잠깐만 집중해줘. 아, 조용히 해. 우리 오늘 이번 가을에 있을 교내 합창대회에 참가할 곡명을 정해야 되거든.
아, 나 노래하기 싫은데. 아, 그냥 쉬운 걸로 하자.
아, 저기 그러지 말고 다들 하고 싶은 노래를 추천해줘.
난 가요가 좋아.
동요하자, 동요.
아이, 산토끼 하고 싶어.
우리 영어 동요하는 거 어떠냐? 어? Twinkle twinkle 이런 거 어때요?
아, 유치해.
뭐 유치해? 영어 노래 하자니까. 가요 하자니까.
아, 조용 조용 조용. 한 명씩 얘기해.
대충 해.
아이, 그냥 야, 빨리
빨리 놀자, 놀자.
빨리 정해, 빨리 정해.
놀자.
뭐냐?
아, 오늘 학급 회의는 엉망이었어.
그러게, 합창곡 하나 정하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
전 회장 우빈이는 학급 회의를 잘 이끌었는데 오늘처럼 어수선하지도 않고 빨리 끝냈지 뭐.
쟤 뭐야? 갑자기 나타나서 이상한 소리만 하고.
근데 맞는 말이야. 우빈이가 회장할 때는 학급 회의 잘 끝났어. 아, 역시 우빈이를 대신할 수가 없어.
누리야.
학교 다녀왔습니다.
우리 누리 왔구나. 맛있는 간식 먹자.
엄마, 요즘 기분이 안 좋더니 오늘은 좋은 일 있었어요?
<laughs> 맞아. 엄마 지금 정말 행복하단다. <laughs>
아, 엄마라도 기분이 나아져서 다행이에요. 나 요즘 너무 힘든데.
오, 누리야, 엄마도 최근에 힘든 순간이 있었는데 역시 하나님만이 힘이 되더구나. 엄마 얘기 한번 들어볼래?
네.
집사님, 이번 한 번만 맡아주세요. 갑자기 성가대 단장님이 사정이 생겨서 그만두게 됐어요. 올해만 좀 도와주세요.
아, 목사님, 저는 음치에 박치, 재능이 없어요. 다른 분을 찾아보는 게 좀.
집사님만큼 성실한 분이 우리 교회에 어디 있습니까? 찬양보다는 성가대 대원들만 잘 이끌어주시면 돼요.
목사님의 부탁을 계속 거절할 수 없어서 엄마가 성가대 단장을 갑자기 맡게 됐단다. 그런데 단원들은 갑자기 그만둔 전 성가대 단장을 계속 그리워했지.
아휴, 전 단장님은 명문대 성악 전공자라서 음악적으로 뒤처지는 단원들은 개인 레슨까지 해주셨어요. <laughs>
맞아. 나도 받았잖아. 어찌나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든지.
신앙 좋고 친절하고 똑똑하고 애가 둘인데 그 아가씨처럼 예뻐. 아이 그런 사람이 또 없지.
아우, 또 우리 성가대 대원들의 작은 경조사까지 다 챙겼잖아. 돈은 정말 그렇게 써야 돼. 응?
맞아요. 아유, 고마운 일이 정말 많았어요.
아, 맞아요.
사람들은 그냥 전 단장이 그리워서 말하는 건데 엄마는 나와 전 단장을 비교하는 것만 같아서 속상하고 작아져만 갔어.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어느 날은 속상한 마음에 하나님께 떼를 쓰듯 기도했어. 하나님, 괜히 찬양대 단장을 맡았어요. 저는 전 단장처럼 신앙이 좋지도 돈이 많지도 능력이 있지도 않아요. 그만두고 싶어요. 아, 속상해요. 아, 저 못해요. <laughs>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큰 용기를 내거라. 내 딸아.
아버지.
엄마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어. 그리고 며칠 뒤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됐지 뭐니? 모세를 뒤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어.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뒤이은 여호수아의 부담이 아주 컸을 거야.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말자. 난 이스라엘의 지도자다.
하나님께서 재차 엄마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았어.
정말 그러네요.
그 뒤로 주님만 믿고 내 할 일을 성실하게 했더니 단원들도 내 마음을 결국 알아주더구나.
엄마, 그럼 하나님께서 저와도 지금 함께 하실까요?
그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laughs> 엄마.
아유, 내 새끼, 우유, 잘할 거야.
청소당번, 쓰레기통 비워줘.
아, 전 회장 우빈이라면.
우빈이와 나는 달라. 자신 있게 말하자.
누리야, 이런 건 회장이.
이건 청소당번이 하는 일이야. 나는 우빈이처럼 모든 걸 다 해줄 순 없어. 대신 청소를 깨끗이 해주면 내가 재밌는 옛날 얘기 해줄게.
에? 그런 게 뭐가 재밌냐? 아이.
한번 들어보고 얘기해봐. 진짜 재밌어. 있잖아. 그래가지고 이랬단 말이야. <laughs>
아, 웃기다. 야, 정말 웃기다.
그치?
아, 누리가 왜 안 나오지? 엄마가 우산 가지고 기다리는 걸 알면 좋아할 텐데.
야, 누리는 뻔한 옛날 이야기도 그렇게 재밌게 할 수 있냐?
시간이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겠어. 우비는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해 준 적 없지?
오, 누리가 친구들한테 얘기도 잘해주고 잘 들어주는 것 같아. <laughs> 야, 오늘 진짜 좋았지?
나도 오늘 좋더라. <laughs> 아유, 그래. 우리 누리가 매력이 많지. <laughs>
아줌마, 저희도 우산 없는데 씌워주세요.
그래?
<laughs> 누리가 다시 예전처럼 자신감이 넘쳐요.
맞아. 우빈이랑 스스로 비교도 안 하고.
<laughs> 그건 말이지. 누리 곁에 함께 계신 하나님과 누리를 언제나 응원해주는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란다.
<laughs> 맞아요. 예, 누리!
누리야 빨리 와. 집에 가자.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